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해적이면서 오스만 그 투르크 해군의 총사령관이 된 바르바로사 하이레딘 파샤. 이분은 1466년부터 1546년까지 80살에 사망을 했는데, 이 바르바로사는 붉은 수염이라는 별명이 있죠. 근데 이 사람이 오스만의 해군 총사령관이지만은 실제로는 그리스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리스 에게해의 레스보스 섬에서 태어나서 젊어서 해상 활동을 하다가 로도스 기사단한테 기습을 당한 이후에 기독교에 좀 원한을 품고 있다가 이슬람의 오스만 해적질을 하다가 오스만 해군 총사령관이 된 사람이 바로 바르바로사입니다. 해적의 대명사죠. 이 사람이 태어난 그 레스보스 섬이 어디냐 하면은 그리스의 동쪽인 에게해에 위치하며, 그 다음에 터키, 바로 이제 터키에 제일 가깝죠. 그 터키, 아나톨리아 반도 터키의 서쪽 해안의 제일 북쪽, 거의 이제 북쪽에 흑해로 들어가는 입구, 그러니까 이제 그 보스포러스 해협이나 다르다넬스 해협, 마르마라 뭐 그 해, 뭐 이런 쪽에 아주 가까운 상당히 북쪽에 있는 상당히 큰 섬이 레스보스 섬입니다. 근데 이 레스보스 섬은 미틸리니 해협을 통해서 터키와 바로 인접해 있게 되겠습니다. 현재 인구가 거의 9만 명이고 그리스의 에게에 있는 섬 중에서 세 번째로 큰 섬이 되겠습니다. 시인인 사포의 고향이기도 하면서 여자 동성애자를 우리가 레스비언이라고 그러는데 그 레스비언이라는 말의 유래가 되겠습니다. 여기를 1462년, 그러니까 1453년에 오스만 투르크의 메흐메드 2세가 콘스탄티노플을 점령한 게 1453년, 그로부터 10년 후인 1462년에 오스만 투르크가 이 레스보스 섬을 점령을 하고 오스만의 통치를 받다가 1912년에 그리스의 영토가 됩니다. 뭐 그 이전에 기원전에는 뭐 이미 이쪽 지역은 이제 거의 다 이제 그리스 식민지였기 때문에 다시 그리스 영토로 돌아오게 된 거죠. 여기에는 이제 올리브라든가 과일나무가 섬 전체의 40%를 차지를 하게 돼 있습니다. 1509년에 그 스페인의 국왕인 페르난도 2세가 그 대대적인 해적 소탕작용을 펼칩니다. 그러니까 북아프리카를 공격을 하죠. 북아프리카의 해적의 근거지가 있기 때문에 그 스페인 국왕인 페르난도 2세가 대대적으로 공격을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그 1492년에 아메리카 대륙을 이제 그 콜럼버스가 발견을 하고, 그 다음에 1515년에 이제 스페인의 그 코르테스가 멕시코의 아즈텍 왕국을 멸망을 시키고, 그 다음에 또 뭐 스페인의 그 피사로가 1523년인가 뭐 피사로가 또 페루에 있는 그 잉카 제국을 멸망시키고 하면서 스페인이 이제 남미, 중미 쪽에 상당히 많은 식민지를 개척을 하고 거기서부터 막대한 양의 금과 은, 뭐 이런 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거를 다 이제 실어오는데 중간에 이제 해적들이 나타나서 자꾸 뺏어가니까 1509년에 스페인 국왕 페르난도 2세가 북아프리카의 이제 해적을 소탕을 대대적으로 한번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때 사령관으로 나선 사람이 이제 페드로 나바로 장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제, 북아프리카의 알제, 오랑, 베자이아, 튀니스를 정복을 합니다. 스페인의 장군이 페드로 나바로는 1460년부터 1528년까지 68살에 사망을 합니다. 성벽을 파괴하는 지대와 폭탄을 만드는 기술자이면서 많은 대포를 싣고 다닐 수 있는 수레를 발명하기도 합니다. 1512년 52살 때 페드로 나바로는 라벤나 전투에서 아라곤의 왕인 페르난도 2세의 스페인군과 교황군을 지휘를 하다가 프랑스의 포로가 되고 프랑스의 프랑수아 1세의 밑으로 항복을 하고 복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페인의 장군이 프랑스의 장군으로 변신을 한 거죠. 1515년 55살 때 프랑스의 프랑수아 1세의 군대를 이끌고 밀라노를 쳐들어가서 교황의 용병인 스위스군을 격파를 합니다. 1522년 62살 때 비코카 전투에서 프랑스군으로 참전한 이 페드로 나바로는 제노바에서 스페인에게 군에게 잡혀서 포로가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스페인군이, 이 사람 원래 스페인 사람이니까 풀어주고서 다시 프랑스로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1528년 68살 때 나폴리 공방전에서 프랑스군으로 또 참전한 이 페드로 나바로는 황제군, 신성 로마 제국, 독일 쪽이죠. 이쪽에 체포가 돼서 68살의 늙은 나이에 전장에서 체포가 돼서 신성 로마 제국이 그를 처형을 합니다. 그래서 죽게 되는 거죠. 여기서 아라곤의 페르난도 2세가 공격을 한 북아프리카 중에서 알제, 튀니스 뭐 이런 지역은 잘 알지만은 뭐 오랑하고 베자이아를 공격했던데 오랑이 어디냐면 오랑은 알제리의 북서부에 있는 지중해 항구 도시입니다. 인구가 꽤 많네요. 160만 명이고 알제리의 제2의 도시가 되겠습니다. 프랑스풍의 시가지가 있으며 뭐 프랑스가 오랫동안 식민지를 했기 때문에 알베르 까뮈의 작품인 페스트의 무대가 됩니다.
베자이아는 어디냐면 베자이아도 알제네요. 알제리의 북동부에 있는 지중해 항구 도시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인구는 13만 명이요. 카르타고와 고대 로마의 항구 도시가 되겠습니다. 5세기경에 게르만족인 반달족의 침입을 받았으며 11세기부터는 베르베르인이 거주하기 시작했으며 16세기 이게 1500년경에는 오스만 튀르크가 지배를 하게 됩니다. 19세기에는 이제 프랑스 식민지가 되고 1962년에 알제리가 독립하면서 알제리의 영토가 됩니다. 툴롱이 어디냐? 툴롱은 프랑스의 남동부 지중해 항구 도시가 툴롱이 되겠습니다. 인구는 17만 명이고 마르세유에서 동쪽으로 30km 지점이면서 프랑스의 해군 기지가 있습니다. 빅토르 위고의 소설인 레미제라블에서 죄수인 장발장이 노동을 했던 곳이며 젊은 자베르가 교도관을 한 곳이기도 합니다. 1793년에 툴롱 공방전은 왕당파의 반란을 공화파가 제압한 전쟁이 되겠습니다. 1789년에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면서 그 공화파가 정권을 장악을 하죠. 왕권을 없애고. 그렇지만 그 왕당파들, 왕을 지지하는 왕당파의 반란을 1793년에 지지한 그 제압한 전쟁이면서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그 명성이 알려지게 된 계기가 된 게 이제 툴롱 공방전이 되겠습니다. 1793년이죠. 이 전쟁에서 그 왕당파들은 이제 그 영국의 지원을 받죠. 그래서 영국의 함대의 제독인 후드 제독이 왕당파 지원군이 이제 그 프랑스하고 싸우는데 공화파하고 24살의 젊은 포병 대위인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격파를 하고 나폴레옹이 명성을 날리게 된 전쟁이 툴롱 공방전 1793년입니다. 나폴레옹은 이 전쟁이 끝난 후에 포병 대위에서 갑자기 준장으로 별 하나로 승진을 하게 됩니다. 이 전투에서 영국군은 2만 2천 명이 투입이 돼서 4천 명이 피해를 보고 영국으로 달아나게 되고, 프랑스의 군은 3만 2천 명이 투입이 돼서 2천 명 피해를 본다니까 영국이 대패를 한 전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